삼 학년 일 학기 국어 독서단원. 오늘은 독서 중 활동으로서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이 학습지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엥? 웬 학습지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오늘의 학습 목표가 자신의 경험에 비추어 책 읽기예요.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의 경험을 쓸 수 있는 학습지를 준비했어요. 선생님이 제시해주는 그 이야기 파일을 잘 듣고 여러분의 경험을 한번 적어보기 바랍니다. 선생님이 등교했던 삼월 이일에 어, 국어 학습지를 한 장씩 나누어 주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딱 펼쳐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학습지를 해결해 보기 바랍니다.